샬롬, 이동춘 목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이 주님의 평안으로 가득하시길 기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로마서 11장 36절에서 12장 2절입니다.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로마서 11장 36절에서 12장 2절 말씀을 본문으로 분별력과 거룩한 몸부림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스타벅스에 가면 귀찮아도 해야 하는 과정이 있습니다. 커피양, 농도, 온도, 추가물 등 선택의 과정을 견뎌야 합니다. 그래야 스타벅스 멤버가 될 수가 있고 스타벅스 커피를 마실 수 있습니다. 커피에 불과하지만 선택이라는 과정을 무시하면 마실 수 없습니다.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매일 매순간 선택을 하며 인생을 살아야 합니다. 선택 없이는 그 어느 곳에서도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더욱이 너무 많은 옵션이 우리의 인생 앞에 놓여 있습니다. 그러니 잘 바르게 고르지 못하면 엄청난 낭패와 곤혹을 치르게 됩니다. 그래서 선택은 늘 긴장을 가져옵니다. 이렇게 긴장을 가져오는 선택의 문제는 신앙생활에도 동일하게 존재합니다. 오히려 더 큰 긴장을 요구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바른 선택이 곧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최고의 긴장이 신앙적 선택에 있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바른 선택을 위한 원칙과 방법을 배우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에 달고 사는 우리들이기에 순간순간 착각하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기쁘게 하기 위해 존재한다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은 나를 위해 존재한다, 하나님은 나 없이 못 산다로, 심지어 나는 하나님을 마음대로 조종할 수 있다로까지 확대됩니다. 서로 이렇게 말은 하지 않더라도 삶의 태도는 여지없이 이런 말을 하는 것이나 다름없어 보입니다. 자기 멋대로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읽은 본문인 세 개의 절 모두는 온 세상이 무엇을 지향해야 하는지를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에게 영광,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고에서 모든 것들이 지향해야 할 바를 명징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당연한 말이지만 인간은 물론 모든 피조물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존재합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존재하고 실존하는 것이지 그 반대는 아닙니다. 은혜는 은혜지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존재하신다는 것으로 이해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은혜를 남발하게 됩니다. 값비싼 은혜를 값싼 은혜로 바꾸게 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삶은 어떻게 사는 삶일까요? 모든 것의 시작과 끝이 하나님께 있음을 인정하며 사는 삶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에게서 나오고 그분으로 말미암고 그분을 위하여 있다는 사실을 매사에 매순간에 인정하며 사는 삶입니다. 모든 것의 시작과 끝이 하나님께 있음을 인정하는 이것이 우리의 인생관이고 역사관이고 진리관으로 자리 잡을수록 하나님은 더욱 영광을 받으시는 것입니다. 이런 관점으로 세상사와 인생사를 들여다보는 것을 본문은 영적 예배라는 지평의 개념으로 우리를 안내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36절에 그러므로는 앞의 내용을 이어받는다는 접속어입니다. 그리고 이는 이라는 말은 앞의 문장을 다른 말로 정리한다는 지시어입니다. 즉 모든 것의 시작과 끝이 하나님께 있음을 인정하는 것이 나를, 나의 삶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는 영적 예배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바로 여기서 예배에 대한 이해가 공간 안에 갇혀서는 안 된다는 사실을 배우게 됩니다. 우리는 일반적으로 예배를 정해진 시간에 정한 공간 안에서 드리는 것으로 이해합니다. 예컨대 주일 오전 11시 정해진 예배당에서 예배를 드릴 때 예배드린다, 예배드렸다고 봅니다. 과연 그럴까요? 오늘 본문이 강조하는 예배는 영적 예배입니다. 무슨 뜻인가요? 시간과 공간에 갇히지 않은 예배, 전 시간과 전 공간을 사용하는 예배, 즉 삶으로서의 영적 예배가 강조되고 있습니다. 더욱이 지금 여기가 예배의 시간이고 장소가 되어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대개가 정해진 또는 한정된 공간인 예배당에서 드리는 예배를 예배라고 생각하는 한계에 빠집니다. 물론 정한 시간과 장소에서 드리는 예배를 형식 예배라 폄하해서는 안 됩니다. 이런 형식 예배 또한 성경이 일러주는 예배이기 때문입니다. 단지 이 예배가 예배의 전부인 것으로 혹은 대표적인 예배인 것으로 이해하고 주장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므로 정한 시간, 정한 장소에서만 예배자가 되면 된다고 안심하지 마십시오. 모든 시간, 모든 장소에서 지금 여기에서 예배자로 살아야 하기에 거룩한 영적 긴장감을 늦추면 안 됩니다.
우리는 이제 이 사실을 바탕으로 단순히 스트레스로서의 영적 긴장감이 아닌 자연스럽게 몸에 밴 일상의 영적 예배자로 사는 길을 모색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그것은 무엇일까요? 2절이 답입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이 세대의 풍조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 생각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2절은 세 개의 명령을 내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본받지 말라는 명령입니다. 이 세대, 즉 이 시대의 풍조를 본받지 말라고 명령하십니다. 대표적으로는 신자유주의에 빠진 자본주의, 자본주의에 빠진 민주주의, 자본주의에 빠진 자유주의를 본받지 말라는 겁니다. 자본주의, 민주주의, 자유주의 등 이것들 모두는 그동안 우리가 찬양하며 배운 것들입니다. 아무런 비판 없이 수용하던 것들입니다. 그러나 이것들은 욕망에 의한 경쟁, 욕망을 위한 질서, 욕망의 세상을 만든 패악의 주범임이 밝혀졌습니다. 더욱더 사람을 물질의 노예로 만들어 비참하게 하고 더욱이 사람 사이의 관계를 물질화시킨다는 점에서 더욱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이 개념들을 사용하여 꾸며내는 모든 미사여구에 현혹되지 않는 것이 영적 예배입니다. 두 번째는 변화를 받으라는 명령입니다. 이 시대의 정치와 경제가 가르치는 일체의 욕망을 버리고 불편함을 즐기는 단순함과 검소함으로 삶의 생각을 바꾸는 것입니다. 사고의 새로운 영적 형성을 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모든 인생, 모든 역사, 모든 진리의 시작과 끝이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하는 삶으로 형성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 여기서의 예배를 통해 이 시대의 풍조와 철학에서 벗어나는 몸부림을 쳐야 합니다. 그리고 머리끝에서 발끝에 이르기까지 그리스도로 새롭게 거듭나야 합니다. 이것이 영적 예배입니다. 세 번째는 분별하라는 명령입니다. 이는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이 시대의 풍조는 무엇이 옳고 그른지를 헷갈리게 하는데 선수이기 때문입니다. 언어의 유희가 매우 발달된 시대이기 때문에 정신을 차리지 않으면 미사여구에 순식간에 현혹되고 맙니다. 그러므로 긴장해야 합니다. 매번 이렇게 질문해야 합니다. 무엇이 하나님의 뜻인가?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가? 무엇이 선한가? 이것이 선한가? 무엇이 하나님의 마음에 들까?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에 들까? 무엇이 완전한 것일까? 이것이 완전한 것일까? 이 치열한 고민이 있는 한 혹시 잘못된 선택, 결정을 했을지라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은혜 앞에 부끄럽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거룩한 고민을 영적 예배라고 합니다.
우리는 지금 여기서도 무엇이 하나님의 뜻인지, 무엇이 선한지, 무엇이 하나님 마음에 드는 건지, 무엇이 완전한 것인지 등을 고민해야 합니다. 이런 행위를 지겹다거나 귀찮다고 해서는 안 됩니다. 이렇게 살지 않으면 우리의 삶은 예배가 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숨쉬듯 무엇이 하나님의 뜻인지, 무엇이 선한지, 무엇이 하나님 마음에 드는 건지, 무엇이 완전한 것인지를 묻고 고민해야 합니다. 그렇게 소원합니다. 지금 여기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의 변화를 위해 몸부림치는 삶의 예배자가 여러분이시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의 거룩한 몸부림을 보고 싶습니다. 아멘. 주님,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이 무엇인지 고민하며 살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부끄럽게도 그것이 아니었음을 깨달았습니다. 주님이 기뻐하시는 것은 분별력을 갖고 시대적 저항을 하는 것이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물질의 노예가 되게 하는 일체의 사상에 저항하는 것이 주님의 뜻임을 깨달았습니다. 이 시대의 노예 프로젝트에 저항할 수 있는 거룩한 예배자로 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여러분의 믿음과 삶을 응원합니다. 사랑합니다.